안녕하세요. 솔직하고 시원한 인터뷰 재현영의 톡톡 재현영입니다. 오늘 제가 만나러 갈 분은요, 우리 지역의 어른이시죠. 김정길 전 법무부 장관입니다. 현재는 호남 미래포럼의 이사장으로 호남 지역의 발전을 위해 힘쓰는 분인데요. 그럼 김정길 이사장님을 지금 만나러 가시죠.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비 오는, 장맛비 오는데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아유, 아닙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들어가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뭐 드시겠습니까?
저는 디톡스 주스랑요.
나는 라떼.
네, 주스 하나랑 라떼 하나 부탁드릴게요. 네, 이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열린공간톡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호남미래포럼의 이사장 김정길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호남 미래포럼이 어떤 단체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호남미래포럼은 나라를 생각하는 호남인이 모인 미래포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사장을 맡은 지가 금년 1월 1일부터 맡았습니다.
네, 그럼 호남 미래포럼은 구성원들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나요?
예, 거기에 그 정관에 우리 그 규약이 있는데 그걸 정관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보면 호남 미래포럼에는 지금은 현재 참여한 사람이 한 700명 가까이 되지만은 전 호남인이 합쳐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사장님께서는 공직 생활을 오래 하셨잖아요. 그런데 어떤 계기로 호남 미래포럼을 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이 제안을 받았을 때 한 일주일 동안 시간을 가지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할 일이 뭔가 이걸 먼저 생각하지고 그러니까 봉사란 걸 생각을 했어요. 봉사라는 걸 할 때 봉사는 어떤 봉사를 해야 되냐 생각했더니 후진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이 가장 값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생각한 끝에 호남 미래포럼의 이사장을 수락하게 된 것입니다.
네, 이사장님께서는 법무부 장관을 두 번이나 역임을 하셨죠.
그것은 행운입니다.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님의 이제 모시고 두 번을 하게 되었는데, 그런데 법무부 장관이라는 것은 우리나라의 정부 개편이 1948년에 정부가 수립되었는데, 그때 바뀌지 않는 이름이 두 부처 있습니다. 하나는 법무부고 하나는 국방부입니다. 그런데 법무부라는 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참 딱딱한 기관이죠. 내치를 맡는 기관인 치안기관입니다. 우리 예산에 지금 현재는 한 202조 정도를 소요하고 있는데, 검사 수도 내가 할 때는 한 200여 명이 되었었어요. 근데 이제는 2천여 명이 되었습니다. 우리 여성 검사도 이렇게 많은 수가 늘어나서 한 300여 명 된다고 합니다. 근데 그만큼 우리나라는 민주주의가 된 거죠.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국민입니다. 국민은 무엇을 위해서 사느냐 하면은 대통령이 있는 게 아니라 국민 속의 대통령이지요. 그래서 법무부 장관 두 번 할 적에 내가 뭘 생각했냐면은, 첫째로 우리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투명하게 법을 좀 집행하시오. 이것이 신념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법무부 지표를 투명한 법 집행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은 투명하다 하면 세상은 아주 유리할 같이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을 국민이 소상히 알고 또 그것을 알아서 국민이 답을 하고 그런 세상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호남 미래 포럼의 지향할 점이고 이상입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요, 이사장님께서 청조, 홍조, 황조, 근정 훈장을 수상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그 훈장이 어떤 건지 소개해 주세요.
예, 우리나라 상훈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요새는 행자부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내무부에서 관장을 했습니다. 기여한 공이 있다든가 뭐에 전념을 했다든가 수고를 했다든가 이런 데서 나오는 훈장이겠습니다. 나는 오늘 훈장도 오늘사 뜯어봤습니다. 비닐루가 있었는데 그 비닐을 오늘사 뜯었어요. 그걸 뜯으면서 이 사무실 와서 다 뜯었는데 감회가 상당히 깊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지역 불균형에 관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불균형이라는 말은 왜 생겼는가? 우리가 주류가 되어야 됩니다. 주류가 되는 길은 우리 호남 미래 포럼의 주류를 만들어 그 길을 찾고 있습니다.
어떻게 주류가 되느냐? 미국도 공부하고 구라파도 공부하고 중국도 공부하고 일본도 공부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건 계획이 다 되어 있습니다. 좋은 우수한 인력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 파트로 나눠가지고 미국이나 구라파나 중국이나 일본을 연구하면 자연히 답이 나옵니다. 지역이라는 이런 거 없어요. 이런 지역을 가지고 자꾸 논하니까 우리나라가 더 적어진 겁니다. 우리는 세계 속에 날아야 되지 세계 밖의 나라가 되면 변방국가 되고 말하는 거예요. 호남의 지역 뭐 역차별이 뭐니 이런 소리는 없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주류가 되면 됩니다. 주류가 되는 길은 아까 말한 공부를 많이 해서 우리가 대한민국 정책을 만들면은 주류가 되어집니다. 대한민국 정책을 만들지 않고는 절대로 이 차별, 무슨 불균형, 뭔 차등, 불평등 대우 이런 건 되어서는 안 돼요. 한국은 절대 큰 나라가 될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려면은 우리가 세계의 주류가 되어야 되고 호남이 주류가 되어야 됩니다.
네, 앞서 호남 미래포럼에 대해서 이야기했었는데요. 혹시 호남 미래포럼이 지역주의를 부추긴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계 속에 한국이어야 되고 한국 속에 호남이어야 되지, 호남이 되고 한국이 있고 그 다음에 세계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호남 미래 포럼이라는 것은 나라를 생각하는 미래 포럼이지 호남을 위한 만을 위해서 호남이 제일 가는, 호남이 제일 우선하는 그런 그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네, 정의화 전 국회의장께서도 열린공간톡에 출연하셔서 지역주의 타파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거든요.
그분 생각이 옳은 생각입니다.
네. 네, 근데 또 제가 듣기로 정의화 전 국회의장께서 호남 미래포럼의 연사로도 활동했다고 들었거든요.
예, 오셨습니다.
네.
그분은 인품이 내가 보니까 한 시간 정도로 강의를 했는데 책을 많이 읽었고 사고가 아주 유연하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분 같은 사람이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으면 한국은 민주주의가 되고 정말 존중받은 그런 국가가 될 것입니다.
네, 또 제가 듣기로 6월에는 이낙연 전남도지사께서 조찬포럼에서 연사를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주제였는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이낙연 지사가 하는 것은 이 호남의 발전하는데 동이 될 수 있는 것, 주로 말씀하시는 내용이 주류가 뭐냐면 에너지와 관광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마디 더 붙였어요.
건강을 관계하는 의료 관계를 좀 하나 더 첨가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지만은 저도 깊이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그때 느끼는 감으로 의료 관광했으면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에 대해서도 이 생각을 해가지고 거기에 첨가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부연 설명을 제가 드렸었습니다.
그럼 이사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전남의 새로운 변화와 희망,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나는 세계화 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글로벌 시대에 살면서 이 지역에 조그마한 지역주의로 나누면 이건 안 되고, 그러려면 우리가 많이 배워야 된다. 우리가 반성해야 된다. 우리가 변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우리가 포용하고 함께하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정책을 주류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고, 이 정책이 국가 정책이 되고 이것이 세계 속에 나가는 한국의 길이 된다면 그거 이상 더 바랄 것이 없죠. 그러나 그런 이상이 뭐 시간은 좀 걸릴 것입니다. 그러나 점점 하나하나 이렇게 쌓아가면은 그 길은 열릴 거라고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꼭 그렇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대한민국 발전에 있어서 호남의 가치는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나는 그 우리 호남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것이 민주화 운동을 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세계가 다 인정하고 세계가 세계 속에서 승화시켜야 됩니다. 지금 우울한 개구리처럼 이렇게 앉아서는 안 되죠. 호남의 민주주의라는 것은 세계가 다 민주주의를 지향하고 있어요. 어느 서양 철학자든지 어느 유인이든지 다 보면은 민주주의는 어떻게 되냐. 우리 권리가 점점 커지냐 가지 않습니까? 첫째는 군주 한 사람한테 있던 권력이 그 다음에 귀족으로 오고 귀족이 우리 국민까지 내려온 데는 상당한 기간을 걸렸어요. 영국의 마그나카르타라는 건 1215년에 나왔습니다. 그때 민주주의가 첫째 한 거예요. 왕을 이렇게 하고 우리가 없으면 나라도 없다는 생각을 가진 거죠. 그래서 아까 우리 이순신 장군이 말하던 그 정유재란 때는 있어 그 양모 호남면 심우국가란 말을 하지요. 그건 안 됩니다, 지금. 그런 좁은 세계는 500년 전의 사고를 지금의 사회로 바꿔야 돼요. 지금 문화에 접목을 시켜야 됩니다. 그때 가지고 그때 사고는 그때 시대상에 그것이 적절하고, 호남이 없었으면은 도저히 일본 사람의 침략을 막을 수가 없었죠. 그때 환경 우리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조그마한 광주시나 전라남북도나 또 이거를 가지고 이쪽에 가지고 한다면 이거는 안 되죠.
더 큰 세계를 바라봐야 되고 더 큰 안목을 바라야 되고 우리가 변해야 됩니다. 우리가 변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은 절대 변화가 안 됩니다. 내가 변해야만이 다른 사람도 따라서 변해서 같이 올 수 있고 같이 협력할 수 있고 거기에서 좋은 답이 나올 수 있는 거지 살 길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이를 위해서 호남 미래포럼을 이끌어가고 계시는데요. 그럼 호남 미래포럼의 비전과 운영 목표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호남 미래포럼 비전은 세계화입니다. 우리가 크게 눈을 돌려서 우리가 나라의 물건을 팔고 물건을 사오는 나라가 한 200여 개 국가가 됩니다. 유엔 나라 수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문을 닫아놓고 해서는 안 되죠. 활짝 열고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가 그 사람을 포용하고 그 사람의 협력을 받고 그 사람의 그 기대를 모두가 우리가 같이 가도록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 세계화된 세상에 있어서는 우리나라는 고립이 되고 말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도 말씀드린 정의호 국회의장이 호남 영원한 화합의 이 차원을 넘어 또 훨씬 더 넘어가지고 세계적인 국가가 되려면은 우리는 크게 마음을 먹고 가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호남 미래포럼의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그 연장선상에서 우리는 항상 우리가 자신이 변한다는 것 첫째로 우리는 세계화를 지향하는 호남이 되어야 큰 호남이 되는 거지 적은 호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뭐 어디 도다 어디 군이다 이렇게 나눠서는 안 되죠. 분열보다는 크게 보는 호남이 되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그럼 끝으로 열린공간톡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호남인은 참 위대한 일을 했습니다. 우리는 민주주의도 달성했고 우리 인권도 존중되는 그런 호남입니다. 자랑스러운 호남입니다. 우리 호남인들은 자긍심을 더 크게 승화시켜서 세계 속에 한국인이 되어야 되고 세계 속에 광주가 되어야 되고 세계 속에 호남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우리의 마음이 변해야 됩니다. 우리는 크게 봐야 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걸 제 생각, 허황된 생각하지 말고 좀 더 실천 방안을 연구해 가지고 어떻게 했으면 우리가 더 큰 호남, 더 큰 광주, 더 큰 전라도가 될 수 있는가, 이걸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세계 속의 호남이 되기를 꼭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세계 속의 호남을 위해 힘쓰고 있는 김정길 이사장님. 호남 정신과 의열이 오늘날에도 대한민국의 중요한 가치로 빛나길 바라봅니다. 그럼 재현영의 톡톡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